반갑습니다. 테슬라 액면 분할 300달러 넘어 360달러 목표가를 지정하였다고 합니다. 3대1 액면 분할돼 거래가 시작된 테슬라 주가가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테슬라는 액면 분할을 효과를 보지 못하게 마감하였고 주가 상승하는 효과를 불러온다는 액면 분할을 시작했는데 가격이 오히려 0.35% 하락하여 마감하였습니다. 원래는 3대1 가격인 297달러에 시작되었고 한때 주가가 291달러까지 밀렸으나 종가는 296달러에 마감하였습니다. 이미 발행된 주가를 쪼개 지분 비율에 분배하는 액면 분할을 단행하면 한 주당 가격이 싸져 거래가 수월해져 주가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2020년 8월에 액면 분할로 주가가 80%까지 상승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5대1 액면 분할 후 첫 번째 거래일에 12.6%까지 상승하여 나스닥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렇지만 어제는 효과를 보지 못하였습니다. 미국 투자회사 웨드부시는 3대1로 분할된 테슬라 목표 주가를 360달러로 정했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가치가 변함이 없다는 이유입니다. 특히 부시는 테슬라의 공급 능력 향상을 높게 평가하여 향후 테슬라의 주가를 견인할 수 있다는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중국 상하이 공장이 모델 Y 생산이 본궤도에 올랐고 베를린과 텍사스, 오스틴 생산라인도 연말까지 증설되어 생산량이 엄청나게 늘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테슬라가 3대1 분할, 액면 분할되면서 기존 테슬라 투자자들은 보유주당 2개씩 받아서 많은 수량을 늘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접근하여 주식수를 모으면 향후 경제 독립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테슬라 주가는 나중에 상승하게 됩니다. 돈이 있을 때마다 buy and hold입니다. 본격적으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